힘든 하루 마치고서 빅스엔케이팝 힘들어도 웃게 되고 슬퍼도 웃게 하는 널 위한 NK팝.
오늘도 정말 재밌는 하루였어요. 그쵸, 켄 씨?
벌써 끝났어요?
네, 뭐 끝났단 말 안 했는데요. 왜요?
네? 재밌는 하루였다고 하시길래
벌써 끝날 시간이라고 합니다. 켄 씨. 오늘 어떠셨어요?
오늘도 또 이렇게 힘을 얻고 가네요.
음, 음, 음,
청취자분들께서 이렇게 구호도 재미있게 해주시고 개인기도 재미있게 해주셔가지고 굉장히 많이 웃다 가는 것 같습니다.
음, 음. 알겠습니다. 켄 씨는 늘 힘을 얻다 가시네요.
힘 저도 드렸다고 생각합니다.
켄 씨도 힘을 그럼요, 드렸죠.
제 나름대로 평가도 해드리고.
우리 청중평가단 켄 씨도 있었고.
맞아요. 아, 맞습니다.
네, 오늘 <laughs> 오늘 또 소찬휘 켄 씨도 계셨잖아요.
네, 안녕히 계세요. 잘했어. 네, 조니노!
<laughs> 그리고 아까 나인뮤지스 켄 씨도 있었고.
순진한 척 모르는 척.
<laughs> 아, 그래요?
다시 또 뭐 다 해봐요, 다.
다 해봐요?
네.
또 누구 있으셨죠 아까?
누구 진짜?
성시경 선배님 켄 씨도 있었고.
지금 잘 자요? 네.
그리고 아까 파송송 계란탁 씨도 있었고.
네.
네, 이제 모두를 보내드리려고 합니다.
그쵸.
오늘 8분의 게스트분들과 함께 했는데요.
네, 맞습니다.
네, 오늘 8분 다 재밌었고요. 8분 다 한 번에 인사 좀 해주세요.
네, 일단 저 켄이 일단 힘을 많이 받아가는 것 같아서 기분이 굉장히 좋고요. 예, 인사하세요. 아, 오늘 일단 평가 한번 잘 봤고요.
<laughs>
나중에도 또 평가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예나 잘해라. 더 나 성식이네요.
<laughs> 네.
네, 잘하세요. 저 나인뮤지스 순진한 척 모르는 척. <laughs> 그다음에 또 누구 있었지?
<laughs> 아, 몰라요? 기억도 못해요?
네, 다 가셨어요 이미.
소찬휘 선배님이 빠지셨잖아요. 무례하다.
갈게!
<laughs> 네, 오늘 켄 씨와 그리고 다른 분들 모두 수고 많으셨고요.
조니노! 네네네네네. 네.
<laughs> 네, 오늘 너무 즐거웠고요.
아, 네.
마칠 시간입니다. 오늘 마지막 곡으로 Sweet Revenge의 Fly High 준비했습니다. 저는 내일 새벽 2시에 다시 올게요. 우리 꿈에서 만나요. Good night, good night.
Good night.
Don't stop, 절대로 뒤돌아보지 마. 그대로 go go go.